오늘 나온 흥미로운 기사에 따르면 드라마 연인의 17화의 중요한 전환점이 다가왔다고 합니다. 기사에서는 장연과 길채의 이혼 소식이 드러나면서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에 큰 변화가 예상된다고 소개되고 있습니다. 이번 에피소드에서 장연이 길채의 이혼을 알게 되는 시점은 전체 스토리에서 매우 중요한 순간으로 여겨집니다. 기사 작성자는 장연이 조선으로 돌아와 지내다가 길채와의 이별을 알게 될 것으로 기대했지만 예고편에서는 미리 정보가 언급되어 더욱 흥미로움이 높아진 상황입니다. 이 이혼 소식은 두 주인공의 삶에서 큰 전환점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특히 장연의 캐릭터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. 과거 에피소드를 살펴보면 장연은 이혼 후 힘들어하며 삶에 대한 의지를 잃는 상황에 처합니다. 그러나 심양에서 각화를 도와줄 때 도르곤과 관련된 위기에 처하고 길채가 없어 더 이상 살아둘 가치를 찾지 못할 때 그녀는 초인적인 힘과 지략을 발휘해 살아남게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. 이는 길채와의 이혼 소식을 알게 된 후 장연이 다시 삶의 희망을 찾고 길채와 재회하려는 의지를 갖게 될 것이라는 기사의 내용을 바탕으로 한 예상입니다. 장연의 이러한 변화는 드라마 전체적으로 큰 감동을 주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이런 큰 전환은 장연과 그의 누이 소현세자, 강빈, 그리고 각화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며 이를 통해 캐릭터들의 성장과 이해가 더 깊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마지막으로 금요일이 아니라 토요일에 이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는 사실이 팬들을 기다림에 더욱 불을 지피게 하고 있습니다. 기사를 통해 정보가 조금씩 공개되고 있어 팬들은 연인 제작진의 마케팅 전략에 감사하면서도 기대와 궁금증으로 가득 차 있는 상태입니다.